안녕하세요, 만남트럭입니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요, 이 점 오 톤 네, 냉동탑차, 키로수 괜찮고 연식 괜찮은 네, 저상으로 나온 냉동탑차 하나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올뉴마이티 이 점 오 톤 어, 저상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유로 육 엔진 들어가 있고요. 이천십칠 년 구월에 등록된 삼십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원냉으로 되어 있고 민판, 네, 철 바닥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점 오 톤으로 나온 차량이고, 네, 상품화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슈퍼캡으로 나와 있고, 네, 옵션도 보시면요, 파워 구동 모드, 사이드다리 열선, 그리고 비피에프 자동 재생, 피티오, 그리고 이제 매립형 냉동기 컨트롤러 들어있고 운행기록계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도 다 양호하고요. 보시면은 탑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뒤에도 보시면 깨끗하게 나와 있고, 지금 비가 와서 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뒷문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적재함 안에 보여드리면, 네, 바닥도 네, 네, 철판 바닥으로 좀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네, 중간 칸막이 두 개, 그리고 기둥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구매하시면 비용이 좀 나오는 거고, 지금 보면은 팬 두 개 들어가 있는 메인 냉동탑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조수석 뒤에 보시면은 네, 단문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만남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